올까 안 올까 이쪽에? 이 루틴, 제가 이 루틴을 다 아는 게 아니어가지고 순찰 루트로 해도 좀, 음, 애매하긴 해요. 매한가지로. 여기 털었다는 건 다행인데 글쎄다. 지금 총알이 열세 발밖에 없는데 좀 난해하긴 난해하네 여러가지로. 어? 온다. 오네요. 안 올 줄 알았는데 오긴 오는 모양입니다. 어, 방금 문 열렸죠? 어디로 오는지는 봐야겠지만 아닌가? 가는 건가 혹시? 아닌데 가는 것은 발소리 들렸어야 됐는데 뭐지? 혹시 얘 귀 안 좋나요? 설정상? 귀 나갔나? 아닌데? 그런 것도 아닌데 아까 움직이는 거, 어, 이제 움직이네. 어우, 길었네요. 지금 움직임이. 여기 서있네. 가만히. 아니 서있으면 어떡하니 대체 지금. 응? 지금 가만히 서있을 때가 아닌데. 돌을 구하는 게 쉽지 않지. 뭐하네요. 어, 저런 말 하면서 저, 또 이쪽으로 또 빠지네. 까다로운 척 하기는. 일단 여기서 슬쩍 한번 봐주면 어떨까 과연. 음, 유인된 것 같죠? 유인 잘 됐는데 얘까지 잡으면 될 텐데 안 오네. 음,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예리한 척 하기는. 아! 멈췄네. 렉 걸렸네 쟤. 멈췄네요 버그 때문에. 지금 버벅거리죠 얘 지금. 이러면 올까 안 올까? 아, 같이 오는 것 같다. 상태 보니까 같이 올려나봐요. 지금 다 열고 들어왔네. 문 있는 대로. 세 시 이제 어떻게든지 갈라야 될 시간이 됐네요. 어떻게든 사생결단을 내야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사생, 이제 진짜 사생결단을 내야 할 날인데 글쎄요, 과연 어떨까요? 여기가 지금 음, 이런 상태고 살짝쿵 다가가서 한번 찔러주고 아, 씨, 또 이러네. 어렵네요. 아, 이게 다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 음, 털면 안 된다, 진짜. 아, 심장 쫄깃하게 준비했는데 이렇게 돼버릴 줄은 좀, 음, 하, 유감. 예, 이 회차도 실패네요. 두 번째 실패. 이제 세 번째로 또 접어들어야죠. 세 번째 판으로. 뭐, 몇 번 하고 포기할 건 아니었으니까. 아, 참 이게, 음, 거시기하네. 예, 세 번째 시도, 예. 자, 가보죠. 어, 일단 어차피 뭐 그런 거 확인했었으니까 빨리 상인만 만나고 바로 그냥 끝낼게요. 뭐 만들 필요도 없겠다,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똑같네. 얘로 하나 제로 하나 똑같으면은 차라리 얘가 낫지. 가방 큰 애가. 가방 조금이라도 큰 애가 나으니까 일단 너가, 너가 좀 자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대충 데이트하고 있고, 어차피 뭐 이제 업그레이드 내일 할 거니까 대충 땔감 다 써주고, 예. 아, 이렇게 돼버릴 줄은 또 그러네. 사람 마음이라는 게 또 간사해가지고. 아, 샷건이라도 만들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무기재료가 좀, 좀, 좀 부족하죠. 무기재료가. 샷건 만드는 게 차라리 나으려나 진짜. 샷건 만들어가지고 샷건 들고 가버리면은 꽤 짭짤했을 텐데, 음, 글쎄요. 아, 이 부분은 다 편집될 겁니다. 실패한 부분은 다 편집하고, 예, 정상적으로 한 부분만 그렇게 해서, 예, <laughs> 만들어내야죠, 또 영상을. 아, 자르는 거 말고는 재능 없는데 지금, 음, 노력이 들어갈 수 있나? 어쨌든 일단 얘 좀 재워놨다가 할 건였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잡아야 의미가 없구나. 차라리 너가 자야지. 음. 어차피 잘 때 카티아 재우고 끝낼 겁니다. 음, 카티아 재워야 되기 때문에. 음, 상인 다행히 빨리 왔네. 상인님 다행히 빨리 오셨고, 예. 음, 집은 좋은데 집을 잘 못 쓰고 있네. 엄청. 예, 거래를 짠. 일단 내가 너한테 채, 부품이 하나 부족하네. 샷건 만들고 싶었는데 샷 부품에 무기품이 하나가 모자르네요. 어쨌든 보석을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너는 나한테 음, 커피콩 하나와 재료들을 잔뜩 주렴. 여기까지네. 짠하기는? 어? 이것도 안 돼? 이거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이거를 가져오고 싶으니까 이거 두 개 올려주고 물 좀 올려놓으려고 했더니 물이 많이 됨. 어, 많이 올라가네. 여기까지 하고 물 하나도 안 되네. 여기까지. 다음에 내가 또 너한테 이거를 술을 줄 테니까 술을 대가로 음, 뭘 가져올 수 있나? 일단은 책은 아니고 땔감도 놓고 왔네요. 오늘은 땔감 좀 챙겨오지. 땔감을 놓고 와버렸네. 이리야. 이거 약간 랜덤인가봐요. 할 때마다 다른 거 보니까.
음, 여기까지 여덟 개에다가 물방울도 안 되네. 딱 여덟 개. 술 한 병의 가치는 재료 여덟 개다. 아, 그 다음 한방약을 주고, 너는 나한테, 음, 재료 이거와 이것들. 여기까지네. 쪼잔하네, 엄청. 나무의 가치가 엄청 올랐죠. 겨울이다 보니까. 계절 따라 좀 가치가 다른가 봐요. 이렇게 되는 거 보면은 아마. 음, 꼭 챙기면 좋을 만한 게 여기서 뭐 담배는 딱히 아니고, 예, 물방울 전부. 물방울 전부. 여기까지 되네. 근데 뭐 비싼 거 뭐 가, 뭐 가져와봐야 뭐 쓸데없으니까. 그것도 안 되네. 이렇게 통조림 일, 물 일곱 개, 설탕 일곱 개. 다음에 내가 너한테 또 줄만한 게 보석을 줄 수 있네. 보석을 줄 테니까 담배. 담배를 좀 주련. 음, 이렇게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딱. 뭐 기분 좋게라도 해주고 또 가죠. 어차피 비슷할 테니까. 보석을 줄 테니까 담배를 좀 주렴. 담배가 지금 비싸지가 않죠? 다행히. 담배가 비쌌으면 이런 짓도 뭐 안 했을 텐데. 여기까지? 아, 조금 오버됐네. 이러면 설탕 하나. 오케이. 다 됐고, 대충 이제, 아, 저기 좀 많이 남았네. 열쇠가 좀 많이 남았네요. 맞는 키가. 맞는 키가 좀 많이 남았네. 여기까지. 설탕을 안 쓸 거니까 설탕을 다 올려서 뜸질. 예, 됐습니다. 끝. 이거 보내주고, 음. 그다음에 잠깐 서 있으면서 너가 이것 좀 봐주고, 라디오 좀 들어주고, 어, 사망 소식을 들었고, 예, 온도는 여전히 낮고, 예. 그 다음에 팔 일 안에 바뀔 거다라고 하죠. 일주일. 일주일 안에 바뀌는 건 뭐 기정사실이니까. 이거 하나 빨리 만들고, 심심하니까 가서 이것도 빨리 지펴놓고. 근데 땔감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땔감이 이걸 좀 만들어야지, 니가. 책 불태워야 될 수도 있는데, 책 다섯 권 정도 태워놓고. 이렇게, 예, 책을 또 써버리네요. 땔감으로. 음, 책 모으는 메타도 한번 해볼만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당장 급한 건 그게 아니니까. 일단 온도 올릴 수 있게 땔감부터 먼저 지펴놓을 걸 그랬네. 땔감 낭비 제대로 했네요, 오늘. 음. 이거 업그레이드하면 땔감 다, 예, 다, 예, 다 날아갑니다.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잠깐 좀 빼놓고 하면 되지. 예, 땔감이라고 다 쓰나, 음, 다 써버리나봐요. 아, 이거 모자라는구나. 어, 어차피 안 됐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된 거 땔감 하나 더 지펴놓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네가 좀 이제 좀 자야 되는데 아직 못 자네요, 얘가. 어, 빨리 잤어야 됐는데. 그럼 차라리 얘 네가, 네가 자야지, 여기서. 네가 빨리 자고, 어, 여러가지로 이렇게 하면 딱 되긴 하는데, 일단 피곤했으니까 잡고 다시 갑니다. 삼 차 시도 갑니다. 이제 정복은 전초기지 삼 차 시도. 제일 멀쩡한 놈 보내주고 조금 아픈 놈 한 놈이 경계 쓰고 한 놈이 이렇게 하기로 하고 준비하시고, 예, 총만 가져가면, 아, 총이 된다. 이것만 가져가면 되니까 칼 한 자루 들고 출발. 칼이 그렇게 짭짤하니까 예, 팔만하죠 생각보다. 제한구역입니다. 졸문하셔야 합니다. 실례합니다. 예, 바로 빠지죠 뒤로. 얘를 잡는 거는 맞나봐요. 아무래도 얘 먼저 좀 잡고, 얘가 지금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떨어진 건 떨어진 거고, 일단 얘가 지금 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젠장 젠장 하죠. 젠장 젠장. 여기까지 왔네. 왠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왔고, 잠깐 좀 숨어볼까? 이렇게 은엄폐 일단 이쪽으로. 얜 이걸 시체에서 멈춰있어요. 아마 파밍하는가 본데. 네, 야, 역시 헬파밍. 음, 이렇게 바로 숨고, 그럼 누군가 이렇게 내려오죠. 바로 한 명 가고 한 명 이렇게 오나봐요. 위치상 그런 모양인데 역시 급하지가 않으니까 아마 좀 천천히 올 겁니다. 아까처럼. 아니면 일로 가다가 이렇게 오나? 왜 안 오니? 궁금하게 쓰리 왜 안 올까? 서 있다 오는구나 생각보다. 두 명 다 열면 안 되는데 한 명만 되는데 한 명만. 오케이. 빨리 파밍 해주고, 음. 일단, 일단 숨어있죠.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제 숨어서 대기. 음, 대기 일 번 찍어놓고. 음, 얘가 와야 되는데, 음, 언제 올까 대체. 어, 얘가 와야 되는데, 얘가, 얘가, 얘가. 조금 열두 발로는 좀 부족하죠, 여러가지로. 일단 선타 칼로 치면 좋긴 한데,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쉽게. 유감스러운 일이긴 한데. 후방이 안 되면 당연히 그 후방, 음, 당연히 다음, 다음번에 때려야지 뭐, 할 수 있나? 이렇게 다시 유인. 열두 시까지 빠르게 지금 잡고 있네요. 일단은 둘, 필립 젠장 이러고 있고. 아, 이거 문 닫아야 되는데 깜빡했네.
무슨 살인마, 살인마라니. 니네, 뭐 니네가 살인마지. 그쵸. 이게 이제 역지사지도 안 되는 경우에요, 이게. 진짜 얘네 나쁜 놈들이어가지고. 노답. 이러면 이 정도면은 대충 이제 다 챙겼죠. 챙길 건. 챙길 건 다 챙겼고, 이제 남은 거는 총질만 하면 되는데, 글쎄요. 어, 아직 뭐 방탄조끼 이런 거 좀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필이면 또 안 나왔네. 너무 기대가 컸나봐요, 제가. 역수총 칼. 딱 봐주면 이제 한 놈밖에 없죠, 여기. 한 놈밖에 없으니까 여기 문 닫고 총질 좀 해야 되나, 이렇게. 이쯤 가까이에서 준비하시고 쏘세요. 끝. 총소리 듣고 올 것 같긴 한데 안 오나? 안 오네. 대박인데요? 총소리 들으면 당연히 올 줄 알았는데 그냥 전쟁 소리로 들었구나. 워낙 소리가 많이 나니까 여기서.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너희도. 얼마나 바쁜 군인님들인데, 그렇죠. 살짝. 여기도 살짝. 어? 무슨 소리를 들었다. 자, 들어오세요, 빨리. 녹화 잡으면 오늘, 오늘치 끝. 예, 세 번만에 성공했네요. 와, 힘들었다. 세 번 만에, 예, 일단 오른쪽 건물 다 털었습니다. 오른쪽 건물 클리어 덕분에, 예. 이제 남은 거는 저쪽만 남았을 텐데, 여기 한 명 있죠, 지금? 여기 위에 한 명. 아마 이 안에도 한 명인가 있을 텐데, 어쨌든 이거면 충분하죠? 다 털었습니다, 진짜. 예, 성공했네요. 성공한 도둑질. 근데 벌써 셋이네. 쇠톱 하나 필요한 거 확인했고, 쇠톱 하고 쇠 그거 다 가지고 올 거예요. 어, 약, 약이 있었네. 예. 약 일단 이것만 챙기고, 총알은 다 챙길 수 있으니까 다 챙기고, 그 다음에 샷건 이런 거는 가져와서 챙기면 되니까 내버려두기로 하고, 통조림 좀 챙겨갈게요. 이 정도. 이거면 되겠지? 어, 통조림을 오늘은, 오늘 저녁은 통조림이다. 이거 어차피 뜯을 거니까. 아, 이 다음날 올 때는 쇠지라도 가지고 오죠. 어, 내일 밤이지. 뭐 그래봐야 바로 내일 밤이겠지만. 예, 삼 회차 만에 강도 성공했습니다. 예, 살인 메타긴 했는데, 어우. 근데 너무 많이 죽이긴 많이 죽였는데. 멘탈 깨지는 거 아닌가 몰라, 이러다가. 음, 멘탈 상태가 과연, 음, 공습 똑같고, 예. 슬픔이죠, 슬픔. 우리의 큰 위협이었어.
그런, 어, 얘는 좀 긍정적이네. 아리카 마음에 드네요. 얘도, 예, 장난감 피규어. 아, 풀어붙일 수 없지. 심각하구나. 실망시킬 수 없었어. 고쳤다고 하죠. 팔이 부러진 장난감 피규어. 방안을 채웠다. 예. 마린 해피엔딩 스토리가 저거죠? 피규어. 일단 아픈 사람들 약 좀 먹자. 약, 오케이. 약 가져왔으니까 약을 든든하게 챙겨 먹기로 하고, 일단 어차피 갈 때까지 가는 거지 뭐. 갈 때까지 가는 거지요. 그 다음에 넌 오늘은 오늘 오늘은 뭐 통조림으로 다들 한 개씩 때우고 비싼 거 좀 먹여줘야지. 비싼 거 하나씩. 이 알약이 도움이 될 거야. 예, 다 먹었죠? 다 먹고 다 챙겼고. 음, 택감 만들어놨으니까 오늘 근데 상인 올 리가 없는데, 음, 재료가 좀 될지 모르겠다. 배는 차는군 이라니. 조금 아픔이지만 이 정도야 뭐. 예, 일상적인 수준이니까. 이벤트가 뭐가 있는지 보죠. 일주일 안에 휴전이라는 거 확인했고, 예, 음악 나오고 있고, 예, 뭐 포그랜 라디오 듣고 있습니다. 예, 클래식 음악이고, 날씨는 풀릴 기미가 없네요. 안타깝지만 날씨가 겨울로 시작하면은 시작부터 헬이에요, 진짜. 예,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약 여유분이 안 생기고 막, 예, 말이 필요 없죠, 그에 대해서는. 얘가 피곤함이 좀 풀리는 대로 바로 움직여야 되니까. 어, 뭐냐? 누가 왔냐? 대체 누가 온 거야? 저 좀 도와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좋은 일인 것 같은데 이거는. 다 다쳤다. 잠시만, 예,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이가 일 좀 해야 되는데 갔다 오자. 좋은 일은 하면 좋죠. 동의. 예. 남자를 도왔다. 다른 누가 도와줄 거야? 얘도 이제 슬픔 사라졌죠? 서로 연대해야 돼. 상처 입은 이웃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뻐. 이러고 마린이 못 돌아오면 진짜, 예, 방송이죠? 그렇게 되면? Entertain? 아니다. Enjoy, enjoy. 아닌데? Enjoy가 아닌데? Interesting? 하여튼 흥미로운 일이죠? 흥미롭고 재밌고, 예, 조이. 예, 피곤하면 빨리 가셔야 되는데 가실 기미가 없네. 너가 가셔야지. 아, 필요 없구나. 어차피 얘는 안 피곤했네요. 그러면 대충 된 거 확인했고, 뭐 특별히 할 거 없으니까 이대로 마치죠. 최후의 날. 예, 약간 업데이트가 이게 돼주면 좋았을 텐데 여기까지 무리일 거고, 뜯는 거 하나, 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이 무기 재료가 아까 없었던 것 같은데 다섯 개나 있네. 그래도 그거 좀 만들죠. 쇠톱이나 하나 만들어서. 근데 그 오른쪽 건물 좀 뜯, 어, 좀 뜯어야겠다. 쇠톱 하나 만들면 되니까. 어려울 거 없겠지 설마? 이거 만드는데 오래 걸리면 좀, 음, 강한, 어, 강도인데.
음, 여기까지 봤을 때는 순탄하네요. 이제 급 날이 좋아졌습니다. 뭐 온도는 어쩔 수 없고 일주일 정도야 뭐 어떻게든 버티면 되니까. 오늘도 네가 가야 되고 너는 이제 경계 좀 쓰자. 어, 아직 강도가 안 오는 시기는 아니죠. 음, 아, 좀 슬픈 일이지만. 세톱이랑 열쇠 하나 챙겨가기로 하고, 다음에 칼 한 자루. 이것만 가져가야지. 칼만. 어차피 더 할 건 없죠 여기서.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은 여기가 싹 정리됩니다. 참 웃긴 일이긴 한데 싹 정리가 돼버려요 이쪽이. 이게 뭐라고 참. 이 안에 대체 뭐가 있을까요? 물과 고기와 무기재료가 잔뜩 있네. 음, 충분하네 이만하면. 어, 대충 많이 있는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 뜯어주고, 살인은 계속 이어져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냉장고가 예, 여기는 없는 것 같죠? 저기 안에 있겠지 아마 왼쪽 건물에. 일단 여기 뜯고 이것도 해주고. 오케이, 약이 있네. 약 챙기고. 그러니까 톱니가 부족했었죠. 톱니가. 어. 톱니가 좀 부족했었는데 여기 누구 있나? 없네요. 빠졌네 벌써. 여기 누가 서있죠? 여기 누가? 어? 지금, 지금 누구 나온 것 같은데? 방금 문 열리지 않았었어요? 이상하다. 아, 다시 닫혔네. 슬금슬금슬금 가면은 제가 저를 볼, 볼 겁니다. 어? 그냥 숨고, 예, 누가 오는지 보죠. 한 놈만 와야 되는데. 그치, 한 놈만 오지? 한 놈만 오면은 깔끔. 어, 적당한 거리 확인하고, 오케이. 킬. 그 다음에 아이템 파밍은 음, 남 보여주기 부끄러운 모습이니까 얼른 아이템은 문 닫고 파밍해주고, 이제 한 명 남았나? 아까 전에 그 한 명이 있었었는데. 어, 일단 총과 여러가지 있는 것들 확인했고, 그 다음에 보죠 이제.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 어디 있을까요 대체? 어디 있을까 이 친구가? 여기 있나 본데 아무래도? 어? 저기 위에 있네.
일단 발소리 좀 내서 유인 좀 했는데, 음, 글쎄요. 여기까지 올라나 얘가? 여기까지 와줘야 되는데. 어. 둘이 더 있었네. 지금 보니까 경계 초소가 비어있었네요. 그러면 비어, 비어있는 게 저것 때문이구나. 그냥 바람소리인가 하라니 어지간히 둔하네. 쉬기 필요하다. 올라가네요. 저렇게. 강하구만. 귀찮음에 강한. 근데 숨을 데가 어딨나? 숨을 곳이 있긴 있어야 되는데. 음, 여기 있던가? 숨을 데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무슨 소리지? 더는 못 자겠어라니. 한 놈만 유인해야 되는데 둘 나오고 생겼네. 잘하면. 잘못하면 둘 나오겠는데요 지금? 음, 아니네, 아니네. 다행, 다행이다. 냉장고에 먹을 게 남아있을 거야 라니. 어, 문 닫아야지. 지금 이게 뭐 하자는 거냐? 아이, 게으르네. 엄청 게으르네요. 욕실에 남아있을까? 한 놈이 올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 어, 과연 언제쯤 올까? 예, 좀 자야겠어 하고 있고. 캐비넷 다 왔죠 지금? 음, 오케이. 뒷타이밍이다. 재료 챙겨가야 되는, 어, 지금, 음, 지금 뭐하는 짓이냐 내가? 지금 재료 챙겨가야 되는데. <laughs> 재료 챙기러 왔다가 총만 챙겨가네요 지금. 이렇게 돼버렸네 상황이. 저 한 놈 때문에 칼 들고 있는 귀찮은데 너무. 뭐 이번엔 나 뭐, 완전 뭐, 어, 진짜 못 본 척하네. 뭐 역시 진짜 없는 거야? 아닌데? 아이씨, 렉 걸렸구나 또. 렉 걸렸구나 너. 렉 걸렸구나. 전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멈췄었네요. 근데 왜 이 파밍을 못해?
아, 꼈네. 꼈네, 꼈어. 아, 이거 파밍을 못하네. 이렇게 되면은 음, 어쩔 수 없죠. 꼈, 낀 건 낀 거니까. 빨리 귀가하자. 나가기. 예, 귀가 타이밍 잡고. 뭐 안되는 거 어쩔 수 없지. 안되는 것까지 되게 하는 마음 없으니까 저한테. 음, 해가 뜨고 있어. 어서 가야 해. 막 급하죠 마음이. 해가 뜨고 있어. 와, 오늘은 그냥 가자.